지금부터 받침대 파라솔 세트 간편 조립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맨 오른쪽에 있는 파라솔 핀은 옵션이니까 나중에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라고, 오늘은 받침대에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뒤통수만 나오겠습니다. 먼저 한바리 받침대를 핀 다음에 받침대를 원하는 위치에 고정을 시켜서 아래쪽을 고정을 하고 파라솔을 핍니다. 이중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물이 들어올 일이 없습니다. 이중 구조로 되어 있죠. 그리고 이거는 자외선 UV 차단 파라솔입니다. 그 다음 이 지지봉을 여기다 이렇게 껴서 이렇게 지지봉을 만들고 껴준 다음에 오른쪽 고정 부분으로 이렇게 고정을 하면은 그늘막 파라솔 완성입니다. 이 파라솔 핀은 요 봉에다가 하단에 조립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대신 이 바닥이 아니라 흙에 꽂을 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받침대 파라솔 영상이었습니다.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. 너무 가볍고 그늘도 생각보다 크고 UV 차단과 우산 방수까지 됩니다. 이상입니다.